허리가 아파서 운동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떤 운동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고 걷기 운동이라고 해보려고 했지만 혹시 넘어질까봐 걱정되지 않으셨나요? 파킨슨병은 몸이 점점 앞으로 숙여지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허리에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파킨슨 환우분들께서 누워서 이 운동을 꾸준히 했더니 허리 통증이 사라지고 몸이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 자기 전 매일 딱 7분만 투자해주세요. 그럼 지긋지긋한 허리 통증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동네 건강 멘토 차현학입니다. 파킨슨병은 몸이 앞으로 숙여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몸을 움직이는 시간보다 이러한 자세로 앉아있는 시간이 더 많은데요. 그럼 우리 허리는 몸의 중심을 잡기 위해 항상 힘들게 버티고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쌓이다 보면 몸이 점점 앞으로 숙여지면서 순환이 되지 않아 허리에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을 해결해 보기 위해 병원도 다녀보고 허리에 좋다는 다양한 운동을 해보려고 했지만 어떤 운동부터 해야 할지 고민이 되셨을 텐데요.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시간을 많이 들여서 힘든 운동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간단한 동작이지만 조금씩 꾸준히만 해주신다면 몸이 변화되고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허리 통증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허리 주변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몸이 점점 앞으로 숙여지게 되면 이 내장기관도 눌려지고 압박받고 긴장하게 됩니다. 이 내장기는 복막으로 감싸져 있고 이 복막이 허리 요추 앞에 딱 붙어 있는데요. 이 내장기가 긴장해서 움직이지 않으면 허리도 잘 안 움직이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 근력 강화와 함께 내장기 긴장 이완도 꼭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이 운동을 매일 꾸준히 해주신다면 허리 통증도 줄어들고 혈액순환도 잘 되어 몸을 움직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꾸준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내장기 긴장 이완입니다. 긴장된 내장기를 이완하면 허리 움직임에 도움될 수 있기 때문에 허리 통증 완화에 탁월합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굽혀주세요. 오른손을 오른쪽 배 위에 올려놓고 왼손은 오른손 위에 올려놓습니다. 살짝 압박한 상태에서 천천히 리듬감 있게 좌우로 크게 움직여 주시면서 1분간 시작해 주세요. 내장기 긴장 이완을 먼저 해주는 이유는 내장기를 감싸고 있는 복막이 허리 요추 앞에 딱 붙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양파를 내장기라고 했을 때 양파를 감싸고 있는 빨간 망이 복막입니다. 그리고 하얀 끈 보이시죠? 이 끈이 허리 요추 앞에 딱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앉아있는 시간이 많으면 몸이 앞으로 숙여지게 되면서 내장기가 눌려지고 압박받고 긴장하게 됩니다. 그럼 내장기를 감싸고 있는 복막도 긴장하게 되면서 허리의 움직임이 줄어들어 혈액순환, 림프순환이 잘 되지 않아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원활한 순환이 될 수 있도록 매일 해주세요. 두 번째, 횡격막 긴장 이완입니다. 긴장된 횡격막을 이완하면 호흡이 좋아져 부교감 신경을 활성시키기 때문에 통증의 민감도를 낮춰줄 수 있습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굽혀주세요. 명치를 기준으로 양옆에 갈비뼈가 있습니다. 이 갈비뼈 안쪽을 내 손가락으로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내 손가락을 세워서 천천히 눌러주시면서 1분간 시작해주세요. 몸이 앞으로 숙여지거나 앉아있는 시간이 많으면 횡격막 또한 눌려지고 압박받고 긴장하게 됩니다. 횡격막은 직접적으로 호흡에 영향을 주는데요. 이 횡격막이 눌려져 있으면 호흡이 잘 되지 않으면서 교감신경이 올라가 우리 몸을 더욱더 긴장하게 만듭니다. 몸이 긴장되어 있으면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 허리 또한 움직임이 줄어들게 되면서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횡격막 이완을 통해 교감신경이 다운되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시켜 우리 몸이 이완될 수 있도록 합니다. 우리 몸이 편안하게 이완되면 통증의 민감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매일 꾸준히 해주세요. 세 번째, 허리 회전 운동입니다. 허리 회전 운동은 전신 운동으로 혈액순환, 림프순환이 잘 되어 허리 통증을 완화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굽혀주세요. 양팔은 자연스럽게 벌려주신 다음 양쪽 무릎을 오른쪽으로 움직일 때 머리는 왼쪽으로 움직여주시고 다시 가운데로 양쪽 무릎을 왼쪽으로 움직일 때 머리는 오른쪽으로 움직이시면서 천천히 1분간 시작해주세요. 혹시 어지러우시다면 머리는 고정하고 양쪽 무릎만 움직여주세요. 허리 회전 운동은 전신 운동으로 목, 등, 허리, 골반, 하체, 내장기 등에 원활한 혈액 공급을 해줄 수 있는 동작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의 찌꺼기와 독소를 정화하는 림프 순환에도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허리가 아픈 이유 중에 허리 디스크나 협착이 있어서 허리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특히 허리 디스크는 디스크 주변에 혈액 공급이 잘 되지 않고 찌꺼기가 많이 쌓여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허리 회전 운동을 통해 허리 디스크 주변에 원활한 혈액 공급과 찌꺼기가 잘 배출이 되어 통증의 민감도를 낮춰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네 번째, 브릿지 운동입니다. 브릿지 운동은 허리 주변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동시에 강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굽혀주세요. 양팔은 손바닥이 바닥을 향하게 하여 몸 옆에 둡니다. 이때 발의 위치는 발목과 무릎이 약 45도 정도 기울어진 위치에 둡니다. 이 상태에서 배에 힘을 꽉 주시고 이 힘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엉덩이를 천천히 위로 들어줍니다. 약 10초 동안 유지하고 5회 반복해주세요. 파킨슨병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앉아서 생활하기 때문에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허리는 굽혀진 채로 약해져 있고 엉덩이 근육 역시 힘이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브릿지 운동을 해주면 약해진 허리 주변 근력과 엉덩이 근육을 동시에 강화시켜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능력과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허리 통증을 없애줍니다. 그리고 파킨슨병은 진행성이기 때문에 항상 몸을 움직여야 근육과 근력이 빠지지 않고 균형을 잘 유지하면서 잘 걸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릿지 운동을 통해 허리 주변부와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켜 허리 통증뿐만 아니라 잘 움직이고 잘 걸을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엎드려 다리 들기입니다. 엎드려 다리 들기를 해주면 엉덩이 근육과 허리 뒤쪽의 근육이 함께 강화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베개를 배에 깔고 엎드려 누워줍니다. 다리를 약 30도 정도 옆으로 벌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를 약 10도 정도만 뒤로 들어 올려줍니다. 약 10초 동안 유지하면서 5회를 좌우 각각 실시해주세요. 엎드려 다리 들기를 통해 엉덩이 근육과 허리 뒤쪽의 근육이 함께 강화가 되면서 허리 통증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디스크 등에 의한 다리 저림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 동작 자체가 다리를 옆으로 벌린 상태에서 뒤로 젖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엉덩이 뒤쪽의 대둔근과 옆쪽의 중둔근을 동시에 강화시킬 수 있고 허리 뒤쪽 근육들이 활성화되면서 굽혀진 허리를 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허리와 엉덩이가 안정화가 되면 허리 요추 전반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고 디스크 내부의 압력이 줄어들게 되면서 다리로 내려가는 방사통을 줄이는 데 아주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많이 앉아 계시거나 허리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동작을 꾸준히 해주시면 아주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스핑크스 자세입니다. 스핑크스 자세는 허리의 척추 기립근과 허리 주변 근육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매트나 카페트 위에 손과 팔꿈치, 배, 발등을 대고 엎드립니다. 두 다리는 엉덩이 너비로, 두 팔꿈치는 어깨 너비로 벌려서 숨을 내뱉으며 머리, 가슴, 배 순으로 하늘 방향으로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배꼽은 바닥에 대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봅니다. 호흡을 편히 하며 30초간 시작해 주세요. 동작을 하실 때 복부 코어에 힘을 꽉 주신 상태에서 해주세요. 그리고 허리에 뻐근함이 느껴지신다면 팔꿈치를 어깨보다 앞쪽으로 옮겨서 해주세요. 가슴을 바닥에서 멀어지게 한다는 느낌으로 허리를 신전시켜줍니다. 30초 후 똑같은 자세에서 팔꿈치만 펴서 30초간 유지해주세요. 두 가지 동작 모두 다 앞쪽 가슴도 펴지고 허리 척추 기립근과 허리 주변 근육 강화가 되면서 허리 통증을 감소시키는 데 좋은 동작입니다. 혹시나 아픈 동작이 있으시다면 해당 동작은 피하시고 나중에 통증이 없을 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협착이 있으시다면 이 동작을 피해주세요.
오늘은 허리 통증이 있으신 파킨슨 환우분들을 위해 누워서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허리 강화 운동과 함께 내장기 긴장 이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평소에 5분에서 7분 정도만 해주시면 되니까 매일 꾸준히 해보세요. 그럼 내장기가 이완되고 허리가 강화되면서 허리 통증뿐만 아니라 몸을 움직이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다른 파킨슨 환우분들도 보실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